안녕하세요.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다루는 미스테리비입니다. 오늘의 미스터리한 이야기는 영국에서 최연소로 엄마가 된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제 막 월경을 시작했던 트레사 미들턴은 열한 살이라는 나이에 아기를 임신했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 베스게이트에 사는 트레사 미들턴은 십일 세였던 지난 이천오 년 인적이 드문 공사장에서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범인은 다섯 살 많은 친오빠 제이슨 미들턴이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오빠 제이슨 미들턴을 보호하기 위해 엄마에게 성폭행 사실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끔찍했던 그날 이후 트레사의 배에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의 임신 사실을 처음 알아차린 사람은 트레사의 학교 친구였습니다. 친구는 트레사의 배가 유독 부른 것을 보고 이를 수상히 여겨 임신 테스트를 받아볼 것을 권유했고, 트레사는 친구의 부모님과 함께 산부인과를 방문해 임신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겁을 잔뜩 먹은 트레사는 그날 엄마와 이모에게 임신 사실을 고백했지만 돌아온 것은 엄마의 심한 꾸지람과 이모의 싸늘한 시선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에 열두 살 소녀 트레사는 딸 애니를 출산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그때까지도 딸 애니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트레사 미들턴은 출산 후 집에서 쉬고 있는데 친오빠인 제이슨이 술 주정을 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에게 널 내 여자친구로서 진심으로 사랑해 라며 주사를 부렸고, 충격을 받은 트레사는 용기를 내서 자신이 친오빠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사실을 주변에 알리기로 했습니다. 트레사가 친오빠로부터 강간을 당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영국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디엔에이 검사로 애니의 친부가 제이슨임이 밝혀졌고, 제이슨은 이천구 년에 징역 사 년형을 받았습니다.
가족의 재판과 엄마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아이를 키울 형편이 아니었던 트레사는 딸 애니를 입양해야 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자신의 딸인 애니를 떠나보냈다는 죄책감에 매일 밤을 약과 술로 지새웠습니다. 그로부터 십사 년이 지난 현재 트레사 미들턴은 상처를 극복하고 남편인 데런 영과 결혼을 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둘째 딸인 아리한나를 출산했습니다. 아리한나가 뱃속에 있을 때 예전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출산과 육아 준비를 완벽히 했다고 합니다. 트레사와 주기적으로 편지를 주고받고 있는 딸 애니는 아직 그녀의 아버지가 자신의 삼촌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우리 딸이 자신의 아버지가 삼촌이란 사실을 알게 되면 심적으로 힘들어할 게 분명하다면서 언젠가 딸이 그 사실을 알았을 때 나를 이해해줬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트레사 미들턴은 언젠가 애니와 아리한나가 만날 수 있기를 바란다고 꼭 그랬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트레사 미들턴은 이천육 년에 영국에서 가장 어린 엄마였습니다.